닥터박의 성클리닉.
안녕하십니까. 닥터박의 성클리닉 동두천 혜성산부인과 원장 박혜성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섹스를 위한 준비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만들 때도 어, 음식에 대한 준비물이 필요하듯이 섹스를 할 때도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어, 식사나 맛있는 음식을 만들기 전에 어, 준비물이 있는데 되게 그 준비물이 좋아야지 맛있는 식사가 되잖아요. 인간도 섹스를 하기 위해서 준비물을 해야 되는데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그 이유는 어, 인간은 뇌로 섹스를 하는데 뇌가 행복한 상태를 만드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어, 교감신경이 아닌 부교감신경을 자극하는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그 준비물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일단 남자나 여자가 어, 꽃을 준비하면 아주 좋습니다. 특히 여자는 꽃을 보면 아주 행복해지는데 돈이 들더라도 가끔은, 뭐 매일 그럴 순 없잖아요. 꽃 선물을 해보십시오. 뭐 이런 것을 사와 돈 아깝게 하면서도 여자들은 입이 귀에 걸리게 됩니다. 일단 여자를 행복하게 하면 그 다음에 다 되죠. 그 다음에 음악도 아주 뇌를 행복하게 만듭니다. 꼭 클래식일 필요는 없고요. 두 사람이 모두 좋아하는 잔잔, 음악을 잔잔하게 뭐 깔고 기분이 좋으면 같이 브루스도 치고 뭐 탱고도 치고 뭐 여러 가지 춤을 춰도 좋죠. 그냥 몸을 맞대기만 해도 좋고요. 음악을 들으면 사람들은 대부분 아주 행복해지고 특히 알파파가 나오는 음악들은 굉장히 뭐 편안하게 해주죠. 그리고 그 다음 이제 어 꽃을 보면 눈이 행복해지잖아요. 그 다음에 음악을 들으면 귀가 행복해지죠. 그 다음 이제 코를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아로마 향이 나는 음, 향초를 켜두거나 목욕탕 욕조에 아로마 오일을 뿌려놓거나 아니면 뭐 오래된 그 장미꽃 같은 거 꽃잎으로 욕조를 가득 채워도 좋고요. 침대 아로마 오일이나 그런 다른 향초 같은 것을 놔두어서 침대를 좀 기분 좋게 만드는 것도 좋고요. 특히 아로마 오일 중에는 일랑일랑이나 자스민, 로즈나 라벤더 등이 좋습니다. 어, 파트너를 라벤더 오일로 마사지를 해주면 릴렉스하는데 아주 좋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여성이나 남성은 아주 흥분되어 있고 벌써 남성은 발기가 되거나 여성은 애액이 넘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코를 자극하고 마사지를 통해서 촉각을 자극하는 것도 좋죠. 어, 특히 남자는 맛있는 식사에 약한데요. 사십이 넘으면 뭐 여자의 음식 솜씨로 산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남자들은 먼저 맛있는 것을 먹이고 나서 잡아먹어야겠죠. 그래서 맛있는 것을 먹기만 해도 행복 호르, 행복 호르몬인 그 세로토닌이 분비되거든요. 씹을 때 껌을 씹든 뭐 맛있는 걸 씹든 씹으면 걷거나 씹거나 이럴 때 세로토닌이 분비된다고 하거든요. 이렇게 식사를 하면서 대화도 하고 서로 칭찬해주고 그 다음에 섹시한 이야기나 음담패설, 그 다음 섹시한 토크를 하면 서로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죠. 업되기도 하고 흥분되기도 하고.
그다음 이제 침실에서는 야한 속옷을 입는 게 좋습니다. 어, 시각적인 자극이 성관계에 미치는 영향은 아주 큰데요. 그래서 무리해서라도 야한 속옷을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 야한 속옷 싫어하는 남자는 한 명도 못 봤습니다, 제가. 그 다음에 이제 성관계를 하기 전에, 어, 성에 대한 책을 읽거나 둘이, 둘이서 포르노를 보거나 성적 판타지를 활용해서, 활용해보는 것도 맛있는 섹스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둘 관계가 덤덤할 때, 어, 남자가 발기가 잘 안 되거나 여자가 물이 잘 안 나오는데 둘 다 무뚝뚝할 때 포르노를 보면서 서로 성욕을 자극하는 것도 아주 도움이 됩니다. 특히 소리만으로도 성적 자극이 되기 때문에 포르노를 활용해 보는 것도 아주 좋겠습니다. 이렇게, 어, 섹스를 위한 준비물은 시각, 청각, 후각, 촉각, 미각, 그리고 나중에 육감, 이렇게 여섯 가지를 활용하면, 그 다음에 섹시한 토크까지 하면, 어, 섹스를 위한 준비물이 다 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이런 준비물 없이 섹스에 임한다고 하면 맛있는 섹스를 하기는 좀 어렵, 어렵겠죠. 뭐 음식을 준비하는데 아무것도 없이 음식 만들 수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섹스를 할 때도 여러분들이 이런 오감을 활용한, 어, 육감까지 활용한 준비물을 이용하시면 훨씬 맛있는 섹스를 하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음, 닥터박의 성클리닉 동두천 혜성산부인과 원장 박혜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팟캐스트 닥터박의 행복한 성. 많은 청취와 응원 바랍니다. 네이버에 닥터박을 검색하세요.